자, 내가 오늘은 악플 읽기를 한번 해보겠어. 나에 대해서 악플 읽기. 야, 내가 처음에 완전 영상 하나 우연히 올렸는데 영상이 지금 백사십구만 회가 됐어. 와, 씨. 백사십, 처음에 나 백만 막 넘어갈 때만 완전 막 놀랬잖아. 이게 무슨 일인가. 막 자다가 일어나면 만씩, 이만씩 막 올라가 있고, 막 구독자 막 천명, 이천명씩 막 진짜 거의 일주일 만에 육천 명 만든 것 같아, 내가. 와, 근데 세상에 영상이 그렇게 되는 건 내가 기분 좋은 일인데, 정말 나도 막, 와, 나 진짜 뭐, 무슨 일인가, 나한테. 세상에 악플이 악플이 나 살다가 정말로 내가, 와, 나 사람들한테 그렇게, 와, 심한 말 듣는 건 내가 태어나서 정말 처음이야, 처음. 근데 기분이 진짜 나쁘긴 나쁘더라. 진짜. 와, 근데 내가 이 악플을 가서 세 장을 지금 내가 이렇게 뽑아왔어, 뽑아왔어. 내가 오늘 이걸 한번 해보려고. 근데 내가 이거를 보면 정말 화나거든? 진짜? 와, 열받고 정말 내가 정말 말이, 어우, 정말 이러는데 나 웃으면서 읽으려고. <laughs> 나 진짜 웃으면서 한번 해보려고. 최대한 릴렉스 해갖고 웃으면서. 아, 나 진짜 이 악플을 보니까 혈압이 막 내가 올라, 요즘에. 혈압이. 나 요즘에 기분이 내가 막 가뜩이나 지금 갱년기 때문에 힘든데, 이거 봐봐. 어디 아프세요? 어디 아파, 맞아. 어디 아파. 지금 요즘에 아파, 막. 막 악플을 받았더니 막 여기저기 막 쑤셔. 음. 고속도로에서 오징어 파시면 돈 많이 버실 듯. <laughs> 참나나 진짜. 오징어 좋아. 나 오징어 완전 좋아해. 오징어 하도 좋아하고 내가 막 하도 오징어 씹어가지고 턱이 지금 여기 막 사각이 달라 그러잖아 지금 내가. 아, 이거 좋아. 각설이로 등급. 각설이. 나? 뭐 각설이 내가 그 음악이 이 박사님 음악이 참 신나잖아. 각설이. 좀 이런 거는 뭐 내가 하, 산티. 산티. <laughs> 산티. 음, 맞아 맞아. 산티. 느낌 안 오는데요. 음, 느낌 무슨 느낌을 말하는 거야? 느낌 안 온다는 거? 어? 뭐 웃기지가 않다는 거야? 아니면 뭐 아무 느낌이 없다는 거야? 그리고 뭐냐 이게? 뭐긴 뭐야? 춤이지. 어? 막춤이잖아, 막춤. 뭐긴. 어? 재미잖아. 나 재밌어서 찍었는데 솔직히 원래 안 올리려고 그러다가 한번 이 춤이 우리끼리 찍었는데 재밌어서 올렸는데, 어? 반응이 이렇게 좋을지 나도 몰랐지. 인생 삼십칠 년 살면서 별의별 사람들 많이 보네. 어디 아프신가요? 아유스키? 아유스키?
어디 아프신가요? 아, 나 진짜 아파 보이나? 내가? 어? 잠깐만, 아프면 정신이 아프다는 거야? 몸이 아프다는 거야? 이거 뭐야? 아파 보이냐는 말이 많구나. 누나 영상에 나오는 신발이 다 똑같아요. <laughs> 나 진짜. <laughs> 아니, 내 신발. 신발이 왜? 나 샌들 신었는데. 어? 그럼 뭐 신냐고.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샌들 신지. 지금 뭐를 신어 도대체? 뭐 신고 다니세요? 어허, 이 아줌마 이제 시집은 다 갔다. 내가 시집을 또 가! 나 시집 갔잖아! 나 시집 갔단 말이야. 우리 남편이랑 같이 찍고 있단 말이야, 나 지금. 이 말은 뭐, 나 또, 또 안 가. 이 뭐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나 시집 이제 또 가면 안 되지. 그죠? 가면 안 돼요, 나 또. 무서워. 와, 내가 무섭다는 거지, 이거. 무서워. 나도 당신이 무섭슈. 나도 무서워. 나도 무서워. 아줌마가 되면 남자가 됨. 응. 그 말은 나도 인정. 아줌마가 되면 솔직히 무서운 것도 없어. 남자처럼 그냥 뭐 내숭도 없고 보는 게 없어. 이제 남자 남자. 그래 맞아. 이건 내가 어? 자, 가게 오픈 때 각설이 춤이랑 비슷해. 음. 각설이가 많이 나오네. <laughs> 노래가 노래 이게 이 박사님 노래가 그 각설이 춤으로 많이 이용되는 노래인가? 그 많이 사용하나 보다 이거는. 남편이 취향이 좀 특이하셨뇨. 특이하셨뇨. 우리 남편이 좀 취향이 어? 특이하진 않은데? 일반적이야. 우리 남편 일반적이에요. 일반적이고. 즐겁냐 인생이? 그래 즐겁다.
인생 즐거워 죽겠다.
응? 즐거워 죽겠어 나 지금. 어? 남편이라면 도망가겠죠? 아, 도망을 왜 가? 도망을 안 가고 바로 앞에서 나 찍어주고 있는데 왜 도망을 가? 어? 이걸 보고 남편이 흥분한다고? 아니, 이거 흥분한다는 게 남편이 내가 막, 막 춤을 춰주니까 좋아하고 흥분한다는 그 뜻인데 뭘 생각하신 건지 이거 지금 이걸 보고 남편이 흥분한다고? 근데 이게 또 음란마귀가 또 씌이신 분들은 그렇게 볼 수가 있지. 이거를 또 곱게 안 보고 음란마귀가 살짝 씌어가지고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어. 나 이거, 이거는 또 그냥 내가 이해해 드릴게. 외국인 보면 충격 먹을 만한 영상이다? 외국인이 보면 충격을 먹어? 왜? 왜 충격을 먹는데? 왜? 왜 충격을 먹어? 왜 외국인이 이 춤을 보면? 아줌마들, 우리 아줌마들 막춤 보고 외국인이 충격 먹을까? 어? 그리고 남편이 마늘 보고 흥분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긴 있나벼. 아, 이건 아니다. 남편이 나, 마늘 보고 흥분하지 누굴 보고 흥분해? 어? 남편이 어? 마늘을 사랑하지 누구를 사랑해 도대체. 그리고 재능 없다. 밉상이다. 참. 재능 없다, 밉상이다.
무슨 재능? 무슨 재능? 어? 더 이상 여기서 어떻게 막춤을 더 쳐? 이 정도면 재능 있는 거지. 안 그래? 그렇잖아. 어? 어? 그렇잖아. 어, 밉상? 아유, 그래. 밉상이라 그래. 나 밉상이야, 밉상. 그래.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좋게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밉상으로 보는 사람도 있겠지. 어? 섹시하진 않네. 하, 내가 이거 섹시하라고 솔직히 춘 춤이 절대 아니거든, 나 진짜. 섹시하려고 췄으면 이렇게 안 추지. 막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요염하게 추지. 누가 이렇게 하고 이러고 춰. 누가 춤을. 그렇잖아. 나 섹시하려고 춘 게 아니라 다 같이 웃어보자고. 우리끼리 우연히 찍었는데. 나 웃을, 웃어보려고 지금 나 한번 찍은 거 찍어갖고 한번 살짝 올려봤는데, 여기 보면, 어? 이 악플 빼고도 여기 나 진짜 열받게 천박하게 늙은 년. 나 천박하게 늙은 년. 와, 씨. 나보고 천박하게 늙은 년. 와, 어, 나 진짜. 어, 나 혈압 올라. 어, 나 진짜. 어, 나 못 찍겠네, 진짜. 이거, 이건 웃으면서 말이 안 나온. 천박하게 늙은 년. 야, 말, 진짜. 아, 나 진짜. 이게 웃으면서 말을 해야 되는데 웃음이 안 나오네, 참. <laughs> 정말.
존나게 못생겼다.
나 진짜. 그래. 존나게 못생겼다. 어? 네 얼굴은 어떻게 생겼냐? 내가 보고 싶다. 한번 얼굴이나 들여대봐. 한번. 어? 진짜. 와, 내가 정말 이거 욕은 못하겠고 입으로라도 내가 입욕이라도 한번 해봐야겠다. 어휴, 정말. 어? 존나게 못생겼다. 그래. 못생겨서 미안하다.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어? 나 진짜 내가 요즘에 이 악플 보고 요즘에 살면서 이런 소리를 내가 처음 들어봤잖아. 내가 연예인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닌데 갑자기 이렇게 이런 악플을 다 받으니까 아, 멘붕이 오는 거야. 갑자기 막 내가 그래도 너무 재밌어갖고 처음에 초반에 막 일주일에 세 개씩만 올리고 막 내가 열심히 해갖고 막 아 내가 이렇게 사람들을 웃겨줄 수가 있구나 해갖고 내가 막 진짜 힘이 막 나갖고 내가 세 개씩 올렸잖아? 요즘에 이, 이런 악플 받으니까 하기가 싫어졌어, 점점점. 그래갖고 요즘에 내가 하나 하나를 저, 하나도 겨우겨우 내가 지금 올리고 있어. 하나도. 나 이러다가 관둘 것 같아 진짜. 나 이렇게 악플 같은 거 내가 멘탈이 약한가 봐. 좀 이렇게 좋은 말 해주면 안 돼? 어? 어디가 흥분 모드야? 결국 똥뱃살 요동이네요? 누님 이 정도면 남편분 심정도 들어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몹시 흥분인지? 우리 남편 진짜 재밌어갖고 우리 남편 제일 재밌어 한다니까 지금.
어? 누구보다 제일 재밌어야지 우리 남편이. 그래서 내가 남편 위해서 이렇게 남편 즐겁게 해주면서 같이 올리면서 또 사람들도 즐거워하시니까 나도 좋고 우리 남편도 좋고 사람들도 좋고 내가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올렸는데 좀 힘이 나게 댓글을 좀 잘 써주시면 얼마나 좋아. 댓글! 어? 좀 좋게 좀 달아 좀. 얼마나 힘들게 찍어갖고 지금 이렇게 올려. 어? 좋게 달아. 어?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 어? 좀 좋은, 좋은 말 좀 이렇게 좀 써주고, 어, 재밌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어? 그렇게 써주면 얼마나 나도 힘들다고 얼마나 더 열심히 하겠어. 안 그래? 좀 댓글 좀 좋게 달어. 알았지? <laughs> 좋게 달아!
화를.
화가 나네 그냥 내가 그냥. 아주 짜증나 그냥 아주 그냥. 내가 댓글 읽으니까 짜증났어 갑자기. 아우 나 혈압 올라. 어우 야 우황청심원 있냐? 우황청심원 하나 갖고 와봐. 아 짜증나 진짜. 빨리 이제 꺼 이제. 안 해 이제. <laughs>